아이가 넷이나 있는 형편이 어려운 아주머니 한 분이 어, 지나갔나 봐요. 근데 이제 한나, 한나가 이제 어, 불러 세우고 집에 있던 안젤리나 이제 작아서 못 입던 옷들, 아, 이미 지난번에 다른 사람한테 너무 많이 줘가지고 거의 안 남았긴 했는데 그걸 이제 챙겨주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안젤리나한테도 어쨌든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안젤리나한테도 얘기했어요. 어, 이제 안젤리나한테 너가 쓰지 않는 물건 있으면 특히 가방 같은 거 이제 오래돼가지고 안 들고 다니는 거 그런 것들 주는 게 어떻겠냐고 하니까 안젤리나도 뭐 굉장히 그 기쁜 마음에 물건을 전달을 해 주려고 하더라고요. 아, 근데 애가 넷이나 있어요. 이제 뭐 젖먹이까지 해서 넷인데 뭐, 그러니까 본인 애들이 전부 본인 애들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참 쉽지 않은 살림일 텐데 많이도 아이를 데리고 계시네요. 어쨌든 두 명의 아이들이 어, 되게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쌍둥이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연년생 정도 되는 어, 언니하고 동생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, 안젤리나 신발, 아, 작아서 못 신는 거를 어, 하나는 구두하고 하나는 운동화를 줬는데 이제 <laughs> 구두는 발이 맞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구두를 먼저 신은 친구는 엄청 좋아하고, 근데 이제 운동화 그가 있었거든요. 그, 아, 근데 운동화는 또 살짝 작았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장면이 나오겠지만 어, 운동화 신은 친구가 <laughs> 구두 신은 이제 언닌가 한테 어, 바꾸자고 하는 모습을 보는데, 어, 근데 언니는 이제 주기 싫은 거죠. 그래서 <laughs> 약간, 약간 슬퍼하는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, 하, 뭐 그래도 뭐 약간 모르겠어요. 어, 지금 저 보이는 저 핑크색 가방이 이제 안젤리나가 원래 학교 갈 때 메고 다니던 건데 더 이상 이제 제가 새로 사왔거든요. 지난번에 케냐 갔을 때. 그래서 더 이상 쓰지 않기도 하고 좀 낡기도 해가지고 저 가방에 과자하고 음료수 좀 챙겨서 줬고, 그리고 뭐 이것저것 또 옷가지 같은 것도 챙겨서 줬어요. 저 구두 지금 핑크색 보이죠? 저게 이제 안젤리나가 신던 거고, 지금 오른쪽 아이가 그, 그 뭐라 그래요?
민트색 운동화를 <laughs> 신어보다가 작아가지고 안 맞으니까 구두 신으려고 이제 달려고 하는 건데, 바꾸자고 하는 건데 이제 관심이 없는 거죠. 역시 여자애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쁜 구두 원하는 거는 뭐, 어, 동서고금 막론, 막론하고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여자아이들은. 하, 참, 아니, 자주 본 얼굴은 아니에요. 어디서 오래, 그러니까 전혀 본 적이 없는 얼굴이라서 이 동네에 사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아마 돌아다니다 보다가 여기까지 흘러 들어온 것 같은데, 어쨌든 또 그, 그걸 뭐라 그래요? 남을 돕고 싶은 마음이 큰 한나가 불러 세워서 이래저래 도움을 주는데 저도 숟가락을 좀 얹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정 가운데 보이는 통 있잖아요. 통. 근데 저게 사실 기름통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식용유 통이거든요. 오 리터짜리. 근데 저거를 또 물통으로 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마음이 좀 그랬습니다. 근데 안젤리나가 저 장면을 보고, 그러니까 저 사람들을 보고 돈을 주는 게 어떻겠냐고 말을 했는데, 저는 이제 안젤리나한테 얘기를 했어요. 돈으로 주는 것보다는 저렇게 물건으로 주는 게 더 큰 도움이 될 거다. 어, 돈을 잘 쓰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잘 쓸 줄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서 쉽게 돈이 들어오면 엉뚱한 데 쓰거나 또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서 아, 돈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쉽게 받을 수 있구나라고 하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. 안젤리나가 한국말을 음, 제법 잘하긴 하지만 내용이 길어지면 조금 힘들어 하거든요. 어쨌든, 어, 그런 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. 아, 뭐가 됐든 저 아주머니는 그래도 굉장히 밝은 표정을 짓더라고요. 뭐 약간 개탄 느낌이려나? 이것저것 좀 생긴 게 많은 날이라서. 그래서 뭐 저희, 저도 좋았고 한나도 좋았고 안젤리나도 뭔가 좀 조그맣게 느낀 게 있는 그런 시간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런 사실 저런 친구, 저런, 저런 가족들이 되게 많아요. 길거리에 보면 뭐 흔히도 볼 수 있는 사람들이라서 진짜 도와주려면 너무 한도 끝도 없는 상황이긴 한데, 그래도 기회가 있을 때 저렇게 도와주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주은이었고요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